불고기를. 안녕하세요. 전미애가 간다. 오늘은 천안에 와서 고추장 만들기 하고 있습니다. 고추장을 소고기에 넣어주겠습니다. 살살살 볶아주겠습니다. 물을 약간씩 부어서 넣어주겠습니다. 국내산 호도를 넣겠습니다. 자, 고추장에 국내산 호도. 와, 호도 다 넣. 국내산 자파꿀을 넣었습니다. 꿀을 넣고 물엿을 넣어서 이렇게 볶아줍니다. 물을 다 넣겠습니다. 국내산 깨입니다. 깨를 넣어주겠습니다. 고추장 익어가는 향.